할렐루야. 사랑하는 대중교회 성도님들, 자, 오늘부터 매일 그 말씀 묵상 시간을 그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어, 어, 내용은 지금 새벽 예배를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새벽, 새벽 예배 때 나눌 말씀을 이렇게 같이 영상으로 편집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본문은 어, 생명의 삶, 그 묵상, 그 본문과 동일합니다. 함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 제목 삼아서 늘 경건생활 끊이지 않는 복된 신앙생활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부터 시작되는 그 말씀 본문은 신명기입니다. 자, 신명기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정작 모세는 이제 들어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 가운데 들어가서 살 때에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는 또 주의 백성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고별 설교로서 세 편의 긴 설교문이 어, 기록되어 있는 것이 신명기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함께 그 말씀 중에 한 부분을 나누면서 같이 은혜 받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신명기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교회에서 새벽 예배에 나누는 그 말씀, 자, 그 모습대로 최대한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새벽에 말씀 묵상 강해를 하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 묵상 강해로 같이 나누고자 하겠습니다. 자, 신명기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자, 이 부분은 옛날 모세가 출애굽기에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나가서 십계명을 받을 때에 그 장면을 자, 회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모든 말씀을 산 위에, 이 산은 자, 시내산을 말하는 것이고, 또 시내산에서 그 다음에 여기 두 돌판은 이제 당연히 십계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십계명을 받을 때 그러면 하나님 음성도 들리고 막 그 불, 여기 보면은 불, 구름, 흑암 막 이런 영광이 나타났잖아요. 또 하나님의 큰 음성, 그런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그런 것을 경험했을 때에, 그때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십삼 절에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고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그때 장로들이, 대표들이 나와서 모세에게 어떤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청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그 얘기를 회상을 하는 것입니다. 그때 장로들이 나와서 자, 그때 장로들이 했던 얘기를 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장 이십사 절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나이다. 과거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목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고 굉장히 놀란 것이죠. 그 영광과 영광과 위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셨는데 불 가운데서 음성을 들었고 굉장히 놀라운 경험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것, 하나님과 사람이 말씀하는 것. 이 당시에는 하나님과 사람이 이렇게 대화를 하면 사람이 죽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나이다. 모세가 살아있잖아요. 또 그 경험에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생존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영광스러운 것이죠. 이게 영광스러운 것인데, 그러나 동시에 뭐가 있냐면은 굉장히 이제 두려웠던 것입니다. 두려움, 어떤 경외하는 마음. 자, 그때 그 얘기를 하면서 어, 자, 계속 이제 그 장로들이 했던 얘기가 나옵니다. 신명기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까? 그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계속 그 감사한 것인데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입니까? 계속 그렇게 그 경험을 했다가는 죽을 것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이십육 절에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 가까이 하고 하나님 음성을 듣고 살아있는 사람들이, 그런 민족이 어디 있겠습니까? 영광스럽고 감사하지만 동시에 두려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십칠 절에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하시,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근데 감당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이 두려운 거죠. 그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직접 대면하지 않고 당신 모세가 모세가 이것을 감당해서 그 말씀을 어, 우리에게 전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듣고 우리가 행하겠나이다. 자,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사모, 사모하는 마음이 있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꼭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걸 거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모하지만 그러니까 두려운 마음도 있는 거죠. 경외하는 마음이. 그러니까 이걸 지속적으로 계속 주의 말씀 듣고 우리가 생활하기 위해서는 모세가 어, 중보자 역할을 중보자 역할을 좀 해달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계속 그, 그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너에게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하나님이 이 이야기를 듣고 그들이 말하는 것이 옳, 옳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을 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심을 보시고, 아, 그들이 나를 이렇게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감당하기가, 감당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죠. 감당하기가. 그러니까 충분히 하나님께서 이해를 하시고 또 어떤 의미에서 좋은 마음으로 얘기한 것이기 때문에 그 말을 어, 옳다는 것입니다. 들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십구 절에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자, 중요한 것은 지금 그런 순전한 마음을, 이 초심을 잃어버리지 말고, 그 초심이 뭐죠? 경외하는 거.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경외하고 또 존경하고 크신 하나님 그 바라보면서 그런 좋은 마음, 신앙적인 마음을 가진 거죠. 그 마음 변치 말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그렇게 믿고 받아들이면서 그 명령을 지켜서 말씀을 잘 지키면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복받는, 축복받는 생활이 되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음, 모세가 중보자 역할을 하고 또 그 중보자 역할을 모세를 통해서 주신 그 십계명과 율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듣고 순종해서 하나님 백성으로 누리는 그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의 축복을 누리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아, 그들의 말대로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돌아가라고 하고, 삼십일 절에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아, 너는 여기서 남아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 역할을 감당을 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서 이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백성들 돌려보내고 모세가 남아서 어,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 그러니까 십계명 외에 십계명 외에 다른 그 어, 기타 많은 율법의 말씀들 있잖아요. 그 율법의 말씀들을 그 남은 모세에게 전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가르쳐라 그들에게. 어, 직접 이게 말씀하면 감당이 안 되니까 그것을 받아서 가르쳐서 이것을 행하도록. 삼십이 절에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께서 지금 옛날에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모세가 옛날 일을 지금 회상하는 거잖아요. 그때를 여러분들이 당신들이 기억을 하고 그때 주셨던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그때 명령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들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우상숭배 또 하나님 백성이 아닌 이런 삶의 모습을 본받지 말고 치우치지 말고, 삼십삼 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자, 그러면 그 도를 행하면 그 말씀대로 그 땅에서 실천하면 여러분들이 살 것이요 생존, 복이 너에게 있을 것이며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축복, 너희 날이 길리라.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 백성답게 백성답게 살 때에 백성답게 살 때에 이런 생존, 또 축복, 장수, 번영 이런 것들이 그 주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그 축복을 어, 약속하시는 자, 그런 말씀을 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차 그런 것을 강조하는 말씀이 자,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실 우리 인간이 하나님 말씀 듣는 거 감당이 안 되는 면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를 그 살리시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자, 두 번째로 말씀을 들려준 모세를 주신 것과 같이 오늘 우리에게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말씀하여 주십니다. 모세가 당시에 중보자 역할을 해서 하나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준 것처럼 오늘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시고 전해주십니다. 자, 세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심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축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자, 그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시기 위해서 말씀해 주시고 율법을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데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부담 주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가 살 길이고 생명을 얻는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도 예수님을 통해서 그 믿음을 통해서 오늘 말씀해 주시고 또 그래서 우리가 복을 받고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고 누리는 복된 삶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 매일매일 생활에서 주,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때로는 부담이 되는 순간이 있을지라도 그것은 우리를 축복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음을 기억하시면서 믿음으로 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축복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기도는 택하신 백성이 영원히 복받기 원하셔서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습니다. 그 보배로우신 말씀을 마음과 삶에 뚜렷이 새기게 하소서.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저를 위해 간구하시는 예수님에 의지하여 죄에 치우침 없이 또 진리의 걸음 바르게 깨닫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의 백성, 택하신 백성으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백성으로서 영원한 축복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그 우리에게 복 주시기 원해서 우리를 사랑하셔 주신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삶 속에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지는 귀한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셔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 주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며 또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또 감동 주시는 우리 예수님의 놀라우신 은혜 역사가 늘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 주님을 따라서 또 믿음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모든 삶의 한 걸음 한 걸음 또 나아가는 귀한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재의 상황은 여러 가지로 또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떤 삶을 감당해야 될지 주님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 백성으로의 삶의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 복을 누리는 복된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건강이 연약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기억해 주시고, 특별히 이런 모든 상황을 통해서 경제적으로 또 사업으로 또 직장에서 어려움을 겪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사 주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그 땅에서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는 이런 모든 충만한 역사 나타나는 충만한 역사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